차를 오래 타다 보면 풍절음이 평소보다 더 많이 생기는 걸 느끼게 될 텐데요. 오늘은 이 풍절음 소음 없애는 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Let's go! 차량의 후드를 열어봐요. 여기 보면 후드 overslap 범퍼라고 있어요. 이건 후드가 안전하게 잘 닫히게 하고 차량 진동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거든요. 여기 보면 여러 개가 있어요. 이 모두의 높이가 균형 있게 잘 맞춰지지 않으면 단차가 발생하거나 차체와의 간섭이 생기면서 주행 중 잡음이나 풍절음이 심하게 발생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? 에이포 용지를 준비하셔서 길게 잘라주세요. 그리고 후드를 닫을 때 후드 overslap 범퍼가 닿는 아랫부분에 한 장씩 깔고 용지가 살짝 삐져나오게 해서 후드를 닫으세요. 여기에 튀어나온 용지를 손으로 잡고 당겨볼게요. 이때 쉽게 빠져나오면 헐거운 상태니까 후드 overslap 범퍼를 조금 풀어서 다시 조절을 해주세요. 용지를 당겼을 때 적당한 힘으로 딸려나오는 정도가 되면 제대로 조절이 된 거예요. 그럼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나머지에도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후드를 열고 뭘 조절하고 막 하다 보면 손이 지저분해지고 차량 실내도 지저분해질 건데, 이럴 때 다키 벨리굿 물티슈를 챙겨두시면 더 좋겠죠. 다키포스트였습니다.